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네, 바로 우듬지팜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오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듬지팜의 차트 흐름상 여러분 이십일 일자부터 상승세를 꾸준히 이어왔는데 십사 일부터 이십 일까지 이 사 거래일 동안에는요 연속적인 하락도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쭉 치고 올라가서 무려 오 거래 연속적으로 이렇게 오르고 있는 거죠. 오늘도 전일 대비 자, 십 점 영팔 퍼센트 상승하는 가운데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자, 시간이 조금 뺐죠. 근데 여러분 어, 지난주 금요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올렸다가 바로 시간에서 뺀 것 같은데 다시 또 오늘 보니까 올랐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런 패턴으로 꾸준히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뭐 거래량도 계속 뛰고 있고요. 이십삼 일날 거래량이 백칠십오만 사천팔백여 주였는데 이후에 팔백오십구만 육천오백 주까지도 기록하는 가운데 계속적으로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외인들 이제 팔 물량 없으니까 그럼 이번 주도 가볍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곧 슈팅 나옵니다. 왜냐? 여러분 내일이요. 바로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양일에 걸쳐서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이 방한을 한단 말이에요. 특히 우듬지팜 같은 경우에는 올 상반기 아랍에미리트향 수출 시작을 하고 있고 이미 글로벌 진출 발판을 마련해 놓은 상태에서 굉장히 다시 한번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원전도 원전이지만 여기에 방산, 또 스마트팜까지 테마를 일제히 내일, 모레 양일간에 걸쳐 폭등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특히 우듬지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절묘하게 정말 시점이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랍에미리트 대통령 방문과 여기 또 한국과 중국 그리고 일본, 여기 또 아프리카 정상회담이 지금 남아 있잖아요. 이게 분명히 삼 국 정상회의 통해서도 이슈가 될 겁니다. 주로 이제 인적 교류도 있겠지만 이 앞으로의 기후변화 대응 협력을 통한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할 거기 때문에요. 특히나 지금 여러분 아랍에미리트 관련해서 이 중동 지역 유명한 농업회사와 협력하는 가운데 지금 주력 상품으로 삼고 있는 게 바로 스테비아, 토마토입니다. 이 수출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이미 앞서서 자, 윤정부가 이 스마트팜 사업 강화 추진을 한 적 있죠. 이때 스마트팜 시장 급성장하면서 우듬지팜 매출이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적도 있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주력 제품으로 삼고 있는 이 스테비아 토마토 주문이 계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이제 당장 내일 주가 흐름 여러분 더 크게 갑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제 앞서서 여러분 스마트팜 전문 시공사 우듬, 우듬지 이엔씨 또 설립도 했잖아요. 여기서 사우디아라비아 또 첨단 애그테크 기술도 전수를 했고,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십팔만 평 등의 사십, 사백오십 조에 달하는 이 세계 스마트팜 시장을 겨냥한 본격적인 수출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기술을 좀 기반으로 한 스마트 농업이 급성장하면서 앞으로 이제 K 스마트팜이 굉장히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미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스마트팜 선도 기업인 우듬지팜이 있는 거죠. 더구나 지금 내일부터 있을 아랍에미리트 이 여러 방한 관련해서 중동 스마트팜 진출의 청신호가 켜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이제 앞으로도 식량 산업 수직 계열화 진행될 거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사우디 십팔만 평 스마트팜 시장도 계속적으로 부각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우듬지팜 같은 경우 여러분 그동안에 이제 매집은 끝났습니다. 본격적인 상승 패턴으로 더 올라갈 건데, 이제 여러 가지 시장을 고려해 볼 때 또 실적이나 정책까지도 다 엮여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정말 우듬지팜 압도적으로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왜냐하면 여러분 최근에 이상기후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좀 강해지면서 중동 지역의 식량 안보 위기감이 점점 커지고 있고, 여기 또 사우디아라비아, 뭐 아랍에미리트 이런 중동 지역들, 자 이런 나라들이 국내 기업 선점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 특히나 이 식량의 생산 재고량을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 스마트팜을 도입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 주주님들 그냥 들고만 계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미래에 가는 여러분 이제는 어떤 전쟁이에요? 식량 전쟁입니다. 식량이 없어서는 안 되거든요. 충분히 투자 가치도 있다라는 거. 오늘 상승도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계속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제 시총도 천억대, 천이백억대에 불과하고요. 결국 미래가 보이는 종목들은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회라는 건 결국 다시 잡는 자에게 오는 거니까요. 조급해 하실 필요도 없겠고요. 여지껏 난 존버했는데 이제 시작에 불과하거든요, 여러분들.
특히 이렇게 여러분 최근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지금의 시작이 결국 끝을 볼 정도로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여지껏 그래서 우듬지팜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듬지팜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우듬지팜의 우듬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선택과 집중이니까 여러분, 특히 영상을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발 빠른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기회를 통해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듬지팜의 주가가 다시 한번 신바람 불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적극적인 해외 진출로 인해서 외형 확대가 좀 가속도되고 있거든요. 더구나 지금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내일부터 시작되는 양일간 걸친 아랍에미리트 무함마드 대통령 방한에 따른 이 모멘텀을 당연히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유에이이가 식량 자립도 개선, 지금 거의 수입이 팔십오 퍼센트에 달하거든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스마트팜 도입은 여러분 이거는 거의 기정사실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도입할 수밖에 없는 지금 시점인 거고요. 특히 지금 우듬지팜은 여기에 딱 맞물려서 올 상반기 아랍에미리트향 수출을 이미 시작하고 있는 시점이고, 더욱더 크게 본격적인 상승 흐름으로 앞으로 글로벌 진출도 더 가능할 것으로 보여진다는 겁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이 기후변화, 작황이 좀 불확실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지금 스마트팜 수요 증가하고 있거든요. 가뭄이나 뭐 폭염, 홍수로 인한 자연재해가 워낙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요. 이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외부의 기후 영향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수확을 할 수 있는 이 스마트팜이 확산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불안전한 좀 기후 여건 속에서 각 나라마다 이 스마트팜에 대한 기술 개발과 지원이 매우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글로벌 K푸드의 열풍이 불고 있는 시점에 당연히 저평가되면서 매력 높은 다크호스가 누구냐? 여기에 지금 우듬지팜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미 정부 차원에서도요, 비수도권 내에 그린벨트 대폭 해제를 한다라고 했었고, 여기에 농지, 수직농장 허용도 추진했습니다. 앞으로 짜투리 농지 개발도 통해서 길 터준다고 약속을 했고요.
여기에 농촌 체류형 쉼터도 도입하겠다라고 정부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여러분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죠? 스마트팜 당연히 시장 급성장할 거고 매출은 늘어날 거고요. 여기 또 스테비아 토마토 시장도 확대가 되면서 최소 생산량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늘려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럽형 채소 스마트팜 상반기에 가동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샐러드 시장 대응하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스마트팜 시공사인 우듬지 이엔씨도 성과를 기대하고 있는 시점이 이게 바로 이런 이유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번에 설립이 되고 있는 우듬지 이엔씨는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현지의 첨단 국내 애그테크 기술을 전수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글로벌 스마트팜 시장 규모 자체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백이십사억 달러였는데 당장 지난해에는 얼마요? 백칠십사억 초과하면서 훨씬 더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금 글로벌 차원에서 열풍이 불고 있고요. 앞으로 K 스마트팜 진출 적극적으로 정부에서 지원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 뭐 시청도 낮고 대통령하고 장관이 강하게 밀고 있고요. 특히 중동에서 원하고 있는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게 바로 뭐, 누구예요? 다크호스가 우듬지팜이라는 거. 내일도 당연히 상승으로 마감합니다, 여러분. 이미 세력도 많이 개입이 되어 있다 보니까요. 특히 세력이 노리는 이유는 여러분 저가라는 거죠. 아직 한참. 그리고 또 사우디의 네옴시티 대장주이기도 합니다. 테마주. 이제 오늘 엄청난 관심을 끌었기 때문에 시장에 충분히 각인이 되었을 것 같고요. 개미 물량 빼앗는 것도 어느 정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특히 이런 뭔가 이슈가 있을 때 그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이게 과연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 섣불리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주가 흐름상 여전히 오름세로 가고 있는 시점에서 당장 내일 주가 흐름 당연히 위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기회 놓치지 마시고 특히 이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요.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여러분들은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자, 우듬지팜입니다. 여러분 긴급 속보니까 놓치지 마시고 어차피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우듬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더 자세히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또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자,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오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유월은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딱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 더도 말고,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정보거든요. 특히나 지금 내가 현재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런 분들 내지는 내가 꼭 어떤 종목이든 간에 꽂혀서 사면 내려가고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의 당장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리스크 없이 이 손절 없이도 차곡차곡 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내가 잃어버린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도움 좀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데 특히 저점 공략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이라는 거죠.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대형 호재가, 그러니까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무려 몇 개요? 세 개입니다. 여기에 여러 관련주로 묶여 있거든요. 에이아이라든지 또 가장 핫한 신재생 에너지, 또 전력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정말 바닥권 급등 시그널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심상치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은요, 에이아이라든지 또 신재생 에너지, 뭐 풍력이라든지 다 해당되겠죠. 또 전력 반도체 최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또 중국 자본까지는 거대한 게 좀 들어와 있어요. 오월 지금 주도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최근에 여러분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의 패턴들을 보시게 되면 보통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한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바닥을 다진 이후부터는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굉장히 많아요. 한마디로 상승 랠리를 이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최저점에서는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어떻게 된다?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미 시노펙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정말 크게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정말 많은 수익을 얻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좀 미리 좀 기회를 좀 가져가시라고 좀 빠르게 좀 가져온 겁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사실 천 퍼센트만 돼도 한 기업에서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큰 슈팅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 정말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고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더구나 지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주라는 거죠. 지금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특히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그때 가서 들어가면 이미 늦는다는 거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고요. 이제 무상증자 골신 공시 발표도 임박했습니다. 더구나 지금 안정적으로 재무구조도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이슈를 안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를 가지고 좋은 결과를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자, 이를 반증하듯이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꾸준하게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저는 일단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재미있게 주식 공부도 하고 또 상담도 하면서 좋은 결과, 그러니까 상부상조하면서 서로 윈윈 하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특히 이번 오월 가정의 달에 내 당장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주주 카톡방과 더불어 텔레그램방도 지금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받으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자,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카톡방 실시간 운영 중에 있는데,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요. 자료와 함께 또 상담할 수 있는 내용들, 또 자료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주식 공부 좀 제대로 하고 싶다, 내지는 좀 차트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나 제 여러분들 위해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또 뭐예요? 텔레그램 방이잖아요. 바로 쭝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텔레라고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텔레그램 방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바로 구독자 전용 방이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누구다? 전체 공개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정말 좋은 정보와 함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확실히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앞으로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하루도 대박나세요.